지금부터 제가 드릴 말씀은 일반적으로 제조사에서도 잘 이야기하지 않는 내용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낚시가 쉬워지는 입질톡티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낚싯대 만드는 최스텝 최강일이고요. 오늘도 유용한 낚시 이야기를 들고 찾아왔습니다. 쭈꾸미낚시 재밌게 즐기고 계신가요? 민물낚시, 루어낚시 정말 다양한 낚시를 즐기시는 분들, 배낚시를 평소에 즐기지 않더라도 이맘때만 되면은 배 한번 탄다 싶을 정도로 정말 뜨거운 시즌이긴 하죠. 물론 이상하리만큼 뜨거운 날씨도 문제이긴 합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낚싯대 이야기를 드리려고 하고요. 바로 쭈꾸미대 강도 이야기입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혹시 쭈꾸미 무게 측정해 보신 분 계신가요? 물고기는 우리가 횟집이나 어시장에 가게 되면은 킬로그램 단위로 무게를 측정하고 가격을 매기기 때문에 크기가 어느 정도냐에 따라서 어느 정도 무게가 가늠이 되는 편인데요. 그런데 쭈꾸미 무게까지 측정해 보신 분은 많지 않으실 거예요. 저는 몇 년 전에 오십 명이 탔던 배에서 진행을 했던 쭈꾸미낚시 대회에서 계측을 했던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 기억을 더듬어 보자면은 와, 진짜 크다 해도 백 그램을 넘기가 쉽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백 그램도 안 되는 쭈꾸미랑 우리가 뽕돌 이십 호 뽕돌을 쓴다고 해도 칠십오 그램이거든요. 즉 백오십 그램 전후의 부하를 끌어올리는 것이 바로 쭈꾸미 낚싯대죠. 그래서 뭔가 힘세고 강하고 이런 것보다는 예민하고 가늘고 이런 것들이 쭈꾸미대의 가장 중요한 덕목이다 라고 여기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부터 제가 드릴 말씀은 일반적으로 소비자들이 간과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제조사에서도 잘 이야기하지 않는 내용입니다. 바로 쭈꾸미 낚싯대 강도와 관련된 이야기인데요. 쭈꾸미 낚싯대 같은 경우는 감도가 중요한 낚시 확실히 맞습니다. 하지만 그에 못지않게 강도 또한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밑걸림에 대한 대처라든지 또 요즘 같은 시국에 손님고기로 자주 등장을 하는 문어 같은 경우가 물렸을 때 여러 가지 여러 가지 변수에 의해서 생각보다 로드에 부하가 걸리는 경우가 많아요. 정말 평탄한 바닥에서 쭈꾸미만 올라타고 그것을 그대로 건져만 내면은 어느 낚싯대도 문제가 될 일은 없겠지만, 그렇지 않기 때문에 지금도 수많은 배 위에서 수많은 낚시인들의 쭈꾸미대가 파손되는 이유이기도 할 겁니다. 아무튼 강도와 감도 서로 완전히 반대쪽에 있는 그런 특성들을 하나로 모아야 하는 그런 쭈꾸미대이다 보니까 보기에는 되게 간단하고 쉽게 쉽게 만들 수 있는 낚싯대 같지만 선상 루어대 중에서도 꽤 많은 기술력과 노하우를 필요로 하는 로드이기도 합니다. 개인적으로 타사 낚싯대들을 굉장히 많이 분석을 해봤는데 조금 인정하긴 그렇지만 일본 낚싯대들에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강점이 있는 것은 확실히 체감을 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은 감도를 어떻게 확인을 하시나요? 물론 현장에서 실제로 낚시를 하면서 감도를 익힐 수도 있겠고, 또 오프라인 매장에서 직접 제품을 만져보고 흔들어보고 휘어보면서 어느 정도 추측은 할 수 있겠지만, 온라인 경우에는 상세 페이지에 보이는 것이 전부기 때문에 이렇게 만져보는 것이 불가능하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확인하시는 게 이 낚싯대 끝에 가장 가는 부분, 굵기, 선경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즉 이 낚싯대 끝이 가늘수록 예민하고 감도가 좋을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선경이 굵을수록 조금 더 그런 면에서 무딜 수 있습니다. 제가 여기서 그럴 수 있다라는 표현을 쓴 것은 이 선경 하나만으로는 모든 것을 설명할 수 없기 때문이에요. 무슨 말이냐면은 이 taper라고 부르는 낚싯대가 휘어지는 정도도 분명히 거기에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 일반적으로 일 대 구, 즉 fast taper에 가까울수록 감도가 좋다 라고 알려져 있고요. 이 대 구, 삼 대 구 조금씩 휨점이 내려감에 따라 조금 더 감도는 무뎌질 수 있다라고 일반적으로 많이 알려져 있죠. 다시 말해서 초리대 끝은 굉장히 가늘지만 허리까지 쭉쭉 처지는 낚싯대와 초리대 끝이 살짝 굵지만 fast한 taper를 보이는 로드 나란히 놓고 비교하자면 실제로 쭈꾸미 낚시를 하시면서 쭈꾸미를 걸어서 이렇게 감도를 비교했을 때 후자 쪽이 훨씬 더 감도가 좋다는 것을 아실 수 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감도 영역 같은 경우는 실제로 만져보거나 추측을 통해서 어느 정도 유추할 수 있는 수단이 제법 많습니다. 그러면 이 로드의 강도는 어떨까요? 일반적으로 루어대라면은 미디움 라이트다, 라이트다, 미디움 헤비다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 강도를 제시하기는 합니다. 또 권장 추부하라고 해서 이 로드는 삼십 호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십 호까지 괜찮습니다. 이런 식으로 제한을 하는 경우도 있고요. 하지만 이런 요소들이 이 낚싯대의 순수한 강도를 표현하는데 충분한 수단이 될 수 있을까요? 사실 파손이 될 수 있는 그러한 물품을 제작을 하는 제조사에서는 일반적으로 최대 부하점에 대한 그런 테스트를 토대로 좀 어느 정도 객관적인 값을 제시하는 편입니다. 이 낚싯대와 가장 가까운 영혼의 파트너라고 볼 수 있는 릴만 보더라도 최대 드랙력, 최대 권상력, 실용지구력, 정말 다양한 단어로 소비자에게 혼란감을 주기도 하지만 적어도 이 이상의 부하는 무리야 라는 것을 어느 정도는 제시를 해주고 있죠. 그런데 의외로 이 낚싯대 영역에 있어서만큼은 이런 파괴점에 대한 부하에 대한 접근, 고민 내지는 테스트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지 않습니다. 아니 실제로 저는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을 것 같아요. 먼저 표준화된 도구가 없습니다. 릴이나 라인의 드랙력 그리고 인장력 같은 경우는 지금은 제이에이에프에스 standard, 일본 낚시 조구협회의 일종인 곳에서 나름의 기준을 세워놨어요. 물론 다양한 인자를 고려해서 앞으로 우리가 테스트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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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건에서 이렇게 좀 규격화된 틀 안에서 하자라고 제시를 했고, 실제로 많은 업체들이 거기에 동참을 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과거처럼 업체들 자체 스스로 테스트를 해서 우리 회사 릴은 우리 회사의 라인은 이렇게 강해 라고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테스트는 설사 각자 하더라도 동일한 조건에서 동일한 툴에 따라서 테스트를 진행을 하고 거기에 따른 객관적인 수치를 소비자들에게 제공을 하고 있죠. 그런데 아직까지는 낚싯대에 적용할 만한 뭔가 그거를 캐리할 수 있는 그러한 단체라든지 기준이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다음으로 강도, 즉 이 파괴에 대해서 영향을 줄 수 있는 인자들이 너무 많아요. 단순히 드랙력 같은 경우는 당기는 힘, 그것을 측정을 하면 되고, 라인 같은 경우는 그것이 라인이 파손이 되는 힘, 뭔가 그런 시점을 표기를 하면 되는 반면에, 낚싯대 같은 경우는 만일 예를 들어서 제가 십 킬로그램짜리 추를 달았다가 들었더니 부러졌다라고 했을 때 낚싯대를 그대로 수평하게 거상을 했느냐, 아니면 각운동을 했느냐, 아니면은 뭐 낚싯대에다 릴을 장착을 하고 했느냐, 그때 릴은 줄을 감았으며 줄은 몇 호를 감았느냐, 너무 많은 변수들이 산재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똑같은 십 킬로그램를 버텼다고 해서 십일 킬로그램에서 파손이 됐다고 해서 이거를 동일선상에 놓고 비교를 하기에는 어려움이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런데 다 안 한다고 저희도 안 하기에는 뭔가 계속해서 찜찜함이 남았던 건 사실이에요. 그래서 저희 유정 공장에서 오랫동안 사용하던 각도 측정기를 이용을 해서 처음에는 자체적인 샘플들과 비교를 하기 시작을 했고, 그 다음엔 타사 제품들과 좀 비교를 진행을 했었습니다. 물론 이 알엑스 쓰리 시리즈 같은 경우는 최초에 개발을 할 때 참돔 타이라바대를 기준으로 개발을 했어요. 이유는 제 개인적으로 느끼기에는 이 참돔 타이라바 시장 자체가 사용자의 눈높이가 굉장히 높은 필드이기도 하고, 실제로 필드에서 봤을 때 로드에 걸리는 부하, 감도 이런 두 가지 면에서 상당히 까다로운 장르이기 때문입니다. 당시에 국내외에 정말 많은 낚싯대들을 부러뜨려 본 것 같거든요. 가격대도 칠십만 원, 팔십만 원대를 넘나드는 그런 낚싯대들과 어, 테스트를 하고 또 그 과정에서 파괴점을 계속해서 확인하고 보강을 하면서 다행스럽게도 성공적으로 어, 로드 개발을 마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알엑스 쓰리 타이라바 에디션의 뼈다귀를 기초를 해서 소재라든지 그런 패턴 세팅을 기준으로 해서 휨점이라든지 길이라든지 밸런스라든지 그런 부분을 조정을 해서 지금 나와 있는 쭈꾸미대라든지 갑오징어대라든지 외수질 등등 다양한 알엑스 쓰리의 라인업이 그 타이라바 때의 테스트 결과를 토대로 만들어졌습니다. 다만 여기서 끝내기가 아쉬웠던 게, 우리가 이렇게 강도 측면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테스트를 진행을 했는데 이걸 소비자들이 어떻게 하면은 조금 더 알아줄 수 있을까 였습니다. 전통적인 방식으로 강하다, 질기다, 굉장히 힘이 세다 이런 식으로 포장을 하기에는 개발 과정에서 얻었던 데이터가 너무 아까웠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예전에 특허 등록을 할 때 도움을 받았던 한국과학기술시험원이라는 곳에 도움을 받아서 시험 분석을 진행하고 정말 객관적인 성적표라고 볼 수 있는 시험 성적서를 받아보자 라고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시간은 지났지만 지금 보여드리는 것이 당시 시험 분석관 입회 하에 당사의 테스트 로드를 팔 킬로그램 추부하로 사십오 점 구 도까지 거상한 뒤에 파손되었다는 결과에 대한 성적서입니다. 물론 비교 대상이었던 육십만 원대 D사의 로드 또한 사십팔 도까지 버티고 부러졌으나 조건이었던 오십 도까지에는 못 미친 것은 동일하기 때문에 표현을 하자면은 칠 킬로그램까지의 부하를 오십 도 각운동 테스트를 패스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칠 킬로그램면은 여러분 참돔이 몇 센치인지 아시나요? 확실한 거는 굉장히 커다란 참돔을 라인이 버텨준다고 가정했을 때는 드롭봉을 해도 로드에는 문제가 없다. 물론 라인이 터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지만 그 정도로 로드의 질감을 확실하게 저희가 테스트를 통해서 입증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느덧 이제 알엑스 쓰리 라인업이 전부 다 출시가 되어서 이제는 필드에서 많은 소식이 들려오고 있는데, 알엑스 쓰리 시리즈 타이라바 뿐만 아니라 쭈꾸미 때죠, 이이다코, 그리고 갑오징어 때 코우이카를 비롯해서 외수질 많은 로드에서 이번 라인업 정말 대박이다, 정말 이런 좀 과찬들을 많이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무게도 중요하고 감도도 중요하지만 낚싯대는 기본적으로 강하고 질겨야 한다 라는 것을 베이스로 깔고 접근한 것이 좀 주요하지 않았나 생각을 해봅니다. 상세 페이지가 그럴싸한 상품, 리뷰 이벤트로 수십 수백 개의 리뷰가 쌓인 상품, 블로그 광고를 통해서 정말 포털 사이트를 뒤덮은 상품들, 그리고 유명 유튜버들이 광고를 하는 상품들, 여러 면에서 소비자의 눈앞을 계속해서 아른아른 거리게 만들 수 있는, 돈으로 만들 수 있는 장치들이 사실 생각보다 많습니다. 하지만 이게 과연 많이 내 눈에 띈다고 좋은 상품일까? 좋은 제품일까? 라는 고민이 이제는 슬슬 생기기 시작한 시점, 아니 생겨야만 하는 시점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도 낚싯대 제조사 몇 곳을 다니면서 그런 담당자들과 이야기를 하다 보면은 정말 유명 유튜버 한 분이 낚싯대의 운명을 좌우한다 라고까지 이야기를 하세요. 그리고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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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올라가는 그런 유튜버 광고의 단가를 맞추기가 너무 어려워 고민이라고 말씀도 하시고요. 결국에는 그런 어마어마한 광고비는 제품값으로 녹아들기 마련입니다. 물론 요즘 에스엔에스다 이커머스를 관통을 하는 그런 트렌드이기 때문에 비단 낚시업계만의 문제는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꾸준하게 좋은 제품 개발을 많이 하면서 좀 테스트를 통해서 객관적인 데이터들을 많이 쌓아놓다 보면은 언젠가는 좀 그런 구름들이 싹 걷히고 진짜 괜찮은 제품들만 남아있을 때 저희 유정 제품들도 여러분들 곁에 남아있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남겨보고요. 영상이 뭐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이 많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평소에 좀 하고 싶었던 이야기들을 사심을 조금 섞어서 이야기를 드려봤습니다. 다음에는 더 유익하고 재밌는 이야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